정말 거치대가 시급한 것 같아요. 우와, 그냥 있는 거 사용하면 안 될까? 뭐 시작하려 그러면 막 뭐 사야 되는 거 되게 많잖아요. 근데 막상 또 살라 그러면 아, 뭐가 하겠다고 호기롭게 사놨던 어떤 것들, 그러나 지금 방치돼서 저걸 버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되는 것들이 좀 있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게 어, 정말 방법이 없나? 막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그렇긴 하지만 있어야 될 건 있어야 될 것 같긴 해요. 거치대가 있으면 좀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애요. 음. 어, 근데 이 초점이 안 맞는 게 진짜.